TSMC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좀 많이 미리 오른 면이 좀 있어서 TSMC보단 삼성전자가 조금 더 나을 것 같아요.
연금처럼 살아? TSMC보다는 삼성전자가 좀 낫다.
예, 현재 국면에서는 그런 것 같습니다.
사실 글로벌 설비 투자도 정말 치열한데요. 몇 년 전에 반도체 전쟁이라는 책도 나왔었고, 과연 그러면 우리 기업들이 반도체 전쟁에서 살아남을까 이런 정말 막연한 불안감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메모리 반도체 부분에서는 전혀 그런 우려를 하실 필요가 없고요. 이미 뭐 그 미국의 마이크론만 남아 있고, 그 다음에 대만의 뭐 한두 회사 남아 있는 상황이고, 뭐 일본은 이미 다 나갔고, 중국이 들어온다 그래서 얼마 전에 이제 조금 많이 우려된다 이런 말이 있었는데, 사실 뭐 미국의 견제도 있었고, 그 다음에 D램 기술이 굉장히 점차 어려워지고 있기 때문에 D램 부분에서 중국 업체들이 지금 거의 그 성과를 전혀 보이지 못하고 있어요. 낸드는 좀 얘기가 달라요. 낸드는 D램보다는 그래도 제조 기술이 좀 상대적으로 쉬운 편이기 때문에 낸드 쪽에서는 그 물량이 좀 나옵니다. 중국에서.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현재까지 또 당분간은 중국 쪽에서 유입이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재 구도를 깨트릴 만한 요인이 없어요.
네.
그래서 메모리 쪽은 뭐 전혀 그런 우려를 하실 필요가 없고, 비메모리 쪽에서는 지금 이제 삼성전자가 그 파운드리나 또 자기네 자체 그 시스템 LSI 그 부문 이런 쪽으로 선전하고 있고, 그 다음에 하이닉스도 그쪽으로 조금 투자를 늘리고자 하는 마음이 있는 상황인데, 그런데 그렇게 쉽진 않을 겁니다. 예, 그래서 삼성전자가 이제 2030년까지 TSMC를 제치고 파운드리 1업체로 등극하겠다, 이제 그런 이제 계획도 발표하기 했습니다만, 사실은 아직은 TSMC하고 직접 비교할 만한 그런 업력도 아니고, 그 기술 수준도 약간 수율도 그렇고 좀 떨어져요, 상당히. 그래서 단기 내에 큰 성과를 기대하기보다는 조금씩 차차 이제 쫓아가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설비 투자에 대해서도 사실 격차가 상당한 것 같아요. TSMC가 이미 우리나라 돈으로 30조 원 이상의 생산 설비 투자를 발표를 했죠. 근데 이제 이번 삼성전자는 파운드리는 11조 원, 메모리 반도체는 최대 25조 원까지 투자하겠다라고 했지만 삼성전자의 투자 금액이 점점 줄어드는 거 아니냐 이런 움직임이 있는 거 아닌가요?
예, 10조 원, 25조 원. 예. 아니요, 그렇진 않고요. 사실 올해 삼성전자의 그 투자 금액, 설비 투자 금액은 그 30조 원 정도였어요. 예, 그랬는데 그거를 이제 35조 원 정도로 지금 일단은 늘려놓은 상태인 걸로 보여지고, 사실 삼성전자 내부에서는 그 설비 투자 금액을 좀 더 많이 늘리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원래부터. 네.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메모리 부분에서도 시장 점유율을 좀 잃었고, 비메모리 부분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인텔의 뭐 파운드리 시장 진입이라든지 또 TSMC의 뭐 어마어마한 투자 규모 이런 걸 생각을 하면 비메모리도 조금 이제 더 늘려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은 있는 것 같아요.
오히려 투자가 지연되는 분위기가 아니라 투자를 늘릴 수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거네요.
늘리고 싶은데 몇 가지 이제 제한 요소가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첫 번째로는 아무래도 이제 이 부회장이 이제 부재니까 아무래도 그룹 차원에서 투자를 조금 그렇게 공격적으로 가져가기에는 부담스러운 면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투자도 막 하는 게 아니거든요. 예를 들면 내년에 주력 제품이 될 그런 그 제품들이 어느 정도의 그 수요를 확보하고 자신감이 있어야 투자를 지금 많이 늘릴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런데 아직은 그런 상태까지 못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 한 4분기 정도 되면은 아마 투자를 좀 많이 늘리지 않겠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럼 그 중에서도 어떤 분야가 조금 더 수율이 높아지고 투자가 늘어날 가능성이 있을까요?
지금 전반적으로 다 늘릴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D램 같은 경우에는 이제 1A 나노라는 공정으로 이제 내년에 생산을 시작을 해야 되거든요. 그게 잘 나오면은 삼성전자가 다시 그 경쟁사들과의 격차를 확 벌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낸드에서는 7세대 그 double stacking VNAND, 그게 이제 내년에 주력 제품이 돼야 되는데, 그것도 이제 투자를 좀 해야 되는데, 이제 그 두 제품에 대한 어느 정도의 그 수율이 확보가 되지 않은 상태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좀 올라오고 수율이 올라오고 자신감이 좀 생기면 그러면 아마 본격적인 투자에 들어갈 거로 보여지고, 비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약간 좀 엄두가 안 날 것 같기도 해요. 왜냐하면 상대방이 너무나 큰 투자를 좀 얘기하고 있으니까 그거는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예정된 11조 원은 하는 건가요?
그거는 분명히 한다고 봐야죠. 예.
네. TSMC와 삼성전자의 경쟁을 얘기할 때 인텔이 빠질 수가 없는데 인텔이 파운드리를 직접 하겠다라고 이제 발표를 했거든요. 이거에 근데 가장 피해자가 삼성전자가 될 것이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보는 시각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여러 가지 정치적인 고려, 뭐 미국 정부가 인텔을 파운드리 쪽으로 이렇게 많이 키워서 앞으로 이제 굉장히 많이 늘어날 미국 그 fabless 회사들의 뭐 엔비디아라든지 AMD, 그다음에 뭐 애플도 그렇고 구글, 아마존 해서 지금 다 자기네들이 설계한 그런 그 반도체를 누군가 파운드리한테 맡겨야 되는 상황이래요, 지금. 그러니까 이제 엄청 그 수요가 늘어날 건데, 이제 그런 것들을 결국은 지금까지는 이제 TSMC가 다 받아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인텔 같은 회사가 딱 나와줘서, 미국 회사가 나와줘가지고 이제 그거를 생산을 딱딱 해주면 이제 미국 정부 입장에서 굉장히 좋겠죠. 그러한 의도도 이제 정치적인 의도도 있다, 이제 그렇게들 해석을 하는데, 근데 저는 어떻게 생각하는 편이냐면, 아무리 그래도 제일 중요한 거는 결국은 파운드리에서는 얼마나 높은 수율로 얼마나 싼 그런 가격으로 얼마나 일정한 그 단위에 많이 넣어서 트랜지스터를 넣어서 그렇게 공급할 수 있느냐, 그게 제일 중요한 거란 말이죠.
음.
경제 논리가 사실은 정치 논리 앞서는 거고.
어.
근데 이제 그런 차원에서 봤을 때 TSMC는 좀 많이 앞서가고 있고요.
음.
그리고 차세대 공정이 이제 3나노인데 이제 2022년, 23년에 들어올 건데, 그렇게 되면 거기서 또 굉장히 많이 앞서가게 돼요. 그런데 이제 인텔이 지금까지는 잘 못했지만은 인텔이 이제 7나노를 잘 성공하게 되면 굉장히 많은 개선을 이루게 됩니다. 현재 세대가 10나노인데 7나노로 가서 잘 성공하게 되면 굉장히 많이 그 용량도 늘어나고 개선이 일어나요. 이제 그런 측면에서 이제 삼성전자가 인텔하고 약간 경쟁이 될 만한 그런 요소가 좀 있는 걸로 그렇게 생각이 되고, 다만 그런 정치적인 그런 논리를 좀 많이 반영한다고 하면, 그러면은 TSMC가 지금 시장 점유율 55% 정도 되고 워낙 그 많은 물량을 가져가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삼성전자는 한 15, 16% 시장 점유율이고 그 중에 절반은 또 자기네 자체 물량이고 하면은 결국 인텔이 뭔가 많이 뺏어간다고 할 때 삼성전자한테서 많이 뺏어가겠냐, 아니면 TSMC에서 많이 뺏어가겠냐, 이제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또 이제 TSMC가 좀 더 많은 피해를 입을 수도 있겠죠. 근데 이제 그러한 정치 논리보다는 실제로 고객들이 원하는 거를 누가 더 잘 공급해 주냐, 수율, 가격, 그 다음에 용량, 이런 거를 얼마나 잘 만족시켜주는 회사가 누구냐, 거기서 결국 성패가 갈릴 것이다, 그렇게 보는 거죠.
음. 이 정치 논리로 본다면은 반도체의 미중 갈등이 첨예해질 수 있다. 요 상황을 염두에 놓고 이제 미국 정부는 이제 인텔이라는 파운드리 회사를 키우고자 하는 걸 텐데요. 미중 반도체 전쟁이 가시화될 수 있을 거라고 보세요?
지금 이미 뭐 미국이 중국의 그 반도체 굴기를 지금 많이 누르고 있죠. 그래서 중국의 D램 회사가 사실은 뭐 두 개, 세 개가 생길 예정이었는데, 그런데 이제 한 회사는 이미 그 마이크론과의 특허 분쟁 때문에 이제 미국 정부가 아예 그 회사한테는 미국산 반도체 장비 공급을 못하게 만들어 버렸기 때문에 그 회사는 이미 뭐 경쟁에서 탈락한 것이고, 그런 식으로 지금 이미 많이 누르고 있죠.
그럼 미중 반도체 이 갈등의 상황에서 TSMC랑 삼성전자는 경제 논리만으로 대응할 수 있는 건가요?
근데 TSMC랑 그 삼성전자가 미국의 반도체 라인을 이미 갖고 있거나 또 짓기로 했단 말이에요.
네.
예, 그러면은 그게 어느 나라 회사이건 결국은 미국의 공장이 큰 공장들이 있고 거기서 충분히 생산을 해준다고 하면, 그러면 사실은 국적은 관계없는 거죠.
그럼 인텔이 7나노 공정에 정말 성공을 한다 하면은 이제 파운드리 시장에서도 인텔의 영역이 넓어질 수 있을 텐데 이 전제가 과연 성립할까요? 7나노 공정에 성공할까?
그러니까 이제 7나노 공정에서 성공하면은 전혀 존재감 없는 상황에서 지금 이미 앞서가고 있는 두 회사하고 경쟁이 이제 가능해질 텐데, 근데 그게 될 거냐 안 될 거냐, 이제 그게 중요하겠죠, 물론.
네.
지금까지 했던 걸로만 봐서는 사실은 쉽지 않겠죠. 왜냐하면은 14나노에서 벌써 한 6, 7년 동안 묶여가지고 계속 연기 연기 해왔고, 10나노도 지금 원래 계획 대비해서 몇 년이 지금 뒤처져서 지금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까지 했던 거로만 봐가지고는 쉽진 않은데, 다만 이제 변수는 뭐냐면은 인텔의 경영진의 포커스가 바뀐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전 경영진들의 포커스는 단기 이익, 그 다음에 원가 절감을 통한 그런 단기 이익의 증가, 이런 쪽에 굉장히 많이 포커싱이 되어 있었어요. 사실은 그게 이제 인텔이 기술 주도권을 잃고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그렇게 약세를 보이는 가장 큰 이유인데, 그러다가 지금 겔싱어라는 새로운 CEO가 이제 들어오면서 이 사람은 애초에 이제 10대 후반에 인텔에 들어와 가지고 자기 그 청춘을 완전 인텔에서 엔지니어로서 이제 보냈고, 그 이후에 CEO 후보로 지목이 됐다가 결국은 이제 거기서 되지 않고 퇴사했던 사람이에요. 이제 그 이후에 이전 그 CEO들이 막 엔지니어들 잘라내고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인텔이 망가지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이제 바깥에서 겔싱어를 데려왔다는 의미는 회사의 포커스를 다시 엔지니어 위주의 그런 쪽으로 좀 돌리겠다는 의지인 거죠. 그래서 그 이전 CEO들 때 많이 나갔던 그런 그 엔지니어들이 지금 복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사람들이 다시 옛날의 실력을 발휘해서 한다 그러면 사실 뭐 안 된다고 얘기할 수도 없는 거죠.
그렇네요. 옛날에 인텔의 명성을 되찾을 수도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게 해서 TSMC랑 삼성전자랑 지금 계속 경쟁을 붙이고 있는데 개인들 입장에서는 어떤 주식 사는 게 좋을까요? 마이크론까지 포함해서.
글쎄요. 지금 현재로서는 저는 순수 메모리 반도체 회사들이 제일 매력도가 높다고 봐요. 그래서 하이닉스, 그다음에 미국의 마이크론 이런 회사들이 제일 매력도가 높다고 보고, 그 이유는 실적 성장 속도가 가장 빠를 거예요. 자, 그리고 TSMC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실은 valuation 그 배수가 굉장히 높아요.
그렇죠.
그래서 뭐 원래도 이제 높은 배수를 받아온 회사긴 한데, 그런데 사실은 기대감이 약간 좀 많이 반영이 되면서 주가가 좀 많이 미리 오른 면이 좀 있어서 저가 매력 이런 거로 보기에는 좀 좋지 않고, TSMC보다는 삼성전자가 조금 더 나을 것 같아요.
연금처럼 살아? TSMC보다는 삼성전자가 좀 낫다.
예, 현재 국면에서는 그런 것 같습니다. 어차피 이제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한국에서 이제 메모리 반도체 주식이 오르면 그러면은 TSMC나 인텔 주가도 오를 거예요. 근데 이제 오르는 속도 이제 이런 게 이제 관건인 것이고, 나중에 업황이 나빠져서 사실은 뭐 우리가 메모리 반도체만 그런 그 사이클이 있고 업황이 나빠질 때와 좋아질 때 이렇게 지금 구분이 되고 비메모리나 이런 쪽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사실 비메모리나 파운드리도 그 사이클이 있어요. 근데 상대적으로 좋을 때 좀 덜 좋고 그 다음에 나쁠 때 좀 덜 나쁜 거죠. 메모리 반도체 대비해서.
삼성전자가 마음속으로는 어쨌든 생산 설비 투자를 좀 늘리고 싶다 말씀해 주셨는데 거기에 따른 수혜주와 피해 기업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이제 메모리 반도체 쪽에 투자를 늘린다 그러면은 삼성전자의 매출 비중이 높은 그런 뭐 원익 IPS라든지 테스라든지 이제 그런 회사들이 이제 수혜를 더 입을 것이고요.
네.
하이닉스도 4분기에는 투자를 좀 늘릴 거라고 봐요.
네.
그러면은 이제 하이닉스 비중이 높은 회사들이 좀 더 이제 긍정 영향을 받겠죠. 그러나 뭐 전반적으로는 다 비슷한 주가 흐름을 보일 거고,
유진테크랑 해성디에스도 좀 매수견을 내시긴 했던데요.
해성디에스는 이제 자동차용 반도체에 들어가는 리드 프레임이라는 그런 제품이 이제 지금 주목을 받고 있고, 아시다시피 워낙 자동차용 반도체가 지금 공급이 부족하기 때문에 아마 지속적으로 사상 최대 매출이 경신이 될 겁니다.
네.
예. 그리고 유진테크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그 주력 장비가 이제 LPCVD라는 장비가 있는데, 이제 그 장비가 미세공정 전환이 이루어지면 그 장비의 적용 공정수, 즉 적용 대수가 좀 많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거에다가 최근에 ALD라는 장비 쪽으로 또 진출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쪽에서도 이제 매출이 본격화되고 있기 때문에 역시 유진테크도 저는 그 매수 의견을 갖고 있는 거죠.
정말 20년 동안 반도체만 파신 송명섭 연구위원님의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글로벌 반도체 전쟁에서 한국 기업들이 뒤지지는 않겠다라는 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경제 한 끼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반도체 시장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든든한 한 끼 되셨길 바랍니다. 나와주신 송명섭 하이투자증권 연구위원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